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마이카 김정훈 차장입니다. 좀 많이 기다리셨죠? 저희 드디어 이제 이벤트 차량 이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.
Audio Jungle.
이제 좀 일이 좀 많이 있었어요. 좀 바쁘기도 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드디어 세차를 할 시간이 왔어요. 이제 세차합니다. 이미 먼저 판금하고 이런 작업 어느 정도는 해놨는데 차가 이제 밖에 세워져 있다 보니까는 보이시는 것처럼 막 낙엽도 좀 있고 막 그래서 일단은 세차를 하고 시운전을 좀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세차를 여기다가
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 Audio Jungle.
이거는 세차 끝내놓고 이 안에는 지금 이제 다 벌써 전번에 한번 클리너를 했기 때문에 괜찮고, 여기 한번 안에만 한번 살짝 비춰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주행하는 거 한번 찍어보고 지금 이제 제가 한번 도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Audio Jungle.
자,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좀 여기 뭐 안에 뭐 CD, 뭐 오디오 뭐 이런 부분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열선 여기 들어가 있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하이패스가 이제 다른 이제 뭐 순정은 아니라 사제로 들어가 있고, 키로수는 15만 정도 주행을 했네요.
Audio Jungle.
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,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, 뭐 이제 사이드 미러, 접이식 미러 이런 거 들어가 있어요. 뒷좌석도 한번만 비춰주시면은 뭐 그렇게 엄청 더럽게 쓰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. 이건 나갔네. 이건 저희가 갈게요. 이거 좀 나가서 좀 갈아야겠다. 실내 이게 좀 연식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양호한 것 같습니다. 한번 제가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또 SM 이거는 명차라 진짜 차가 워낙 차를 잘 만들어서 좀 이렇게 해서 오, 안전벨트 해야죠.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 되기 때문에.
일단은 전 차주분도 관리를 이렇게 못 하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이거를 인천의 모모 매매 단지에서 구매하신 거라 좀 비싸게 구매를 하셨더라고요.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지금은 뭐 다른 좋은 차, 그랜저, 아마 저희 영상 나와 있는 것처럼 그랜저 IG를 사가셨기 때문에 아주 잘 타고 다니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너무 좋은데? 차? 드디어 저희 매매 단지까지 이렇게 왔습니다. 뭐 요철 넘어갈 때도 뭐 크게 소리 나거나 이런 거 없고요. 확실히 이제 처음에 닛산의 어떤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엔진이 굉장히 조용합니다. 이거는 520, 518, 518, 520, 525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525 V고요. 확실히 이제 옛날 차라 올드한 좀 느낌은 좀 있긴 한데 또 차 사시는 분들은, 매니아 분들은 요 눈물 자국 요거 많이 찾으시거든요. 어둡다. 후진도 잘 되고 전진도 잘 됩니다. 그래서 요철 넘어갈 때도 괜찮고요. 좀 이렇게 핸들 할 때, 뭐 조향할 때도 뭐 크게 소리 나거나 이런 건 없네요. 여기다 딱 주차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한번 습기가 차가지고 원래 이게 물기를 지금 닦아야 되는데 이게 어차피 저희가 이거는 또 나중에 손님 오시면은 저희가 그거 해드릴 거라. 그거 잠겨있네. 습기가 차갖고 안 보여. <laughs> 또 됐습니다. 내리시죠. 요 내리실 때는 요거 시큐리티 요거 버튼 눌러야 요거 이렇게 키가 빠져요. 그냥 하면은 키가 막 왜 안 빠지시 해갖고 나 저 예전에 이거 한번 키박스 그 사람 키 하는 사람 분 부른 적 있거든요. 그렇습니다. 이번에 이제 그 이벤트 차량이고요. 잠깐만 좀 너무 멀리 가시면. 참여 방법은 저희가 이거는 저희가 SNS에 최대한 많이 퍼뜨려 주시는 분 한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달 이벤트는 제가 이제 밑에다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네이버 밴드, 그 다음에 저희 이제 구글, 뭐 저희 유튜브 아이디, 유튜브 계정 뭐 해가지고 뭐 아무데나 상관은 없어요. 뭐 블로그도 괜찮고 카페도 괜찮고요. 뭐 보배드림도 괜찮고 뭐 어디 모든 자기 커뮤니티 개인 블로그 상관없습니다. 최대한 많이 뭐 자기 본인 계정 말고 다른 뭐 친척분들 뭐 아시는 분들 해가지고 많이 퍼뜨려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이거를 다 해주시고 저희 이메일을 제가 적어 드릴게요. 저희 이메일에다가 인증한 거를 캡처나 뭐 이런 해가지고 자료를 보내주신 분에서 최고 많이 하시는 분한테 이 차량을 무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좀 홍보해 주시고, 저희가 지금 요즘에 구독자 올라가는 텀이나 뭐 지금 조회나 이런 게 조회수가 조금 많이 미비하긴 해요. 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좀 해주셔갖고 저희가 더 좋은 사업에 더 좋은 일에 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 달 이제 넘어가죠. 이제 6월 달 이벤트로 해서 6월 1일부터 지금부터 시작해서 6월 말까지 해서 6월 말 딱 6월 말에 그 당첨자를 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